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직류 전동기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모터 이렇게 얘기하죠. 전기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기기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전동기는 발전기하고 구조가 같다고 그랬죠. 자, 어떤 상황인가 한번 봅시다. 먼저 발전기부터 한번 보면요. 이렇게 N극, S극 가지고 있는 이 자장 속에서 이렇게 도체를 두어가지고 여기 지금 풍차죠. 풍차. 얘를 바람개비, 풍차. 응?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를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 도체를 돌려주게 되면, 자, 발전기는 우발좌전이죠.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얘가 전류를 만들어내는 거죠. 기전력을 만들어내서, 오호, 여기 이렇게 브러쉬를 통해서 전류를 공급하게 되면, 전력을 공급하면 부하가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발전기였다면 역으로, 자, 오호, 여기에다가 이제 거꾸로, 오호, 이번에는 자, 여기에다가 건전지를 지금 달아가지고 도체를 이 자장 속에다가, 자개 속에다가 이렇게 두었더니 얘가 저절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전류가 흐르게 되면 힘을 받게 되죠. 그치? 이렇게 얘가 전류가 흐르게 되면 힘을 받으면서 회전을 하게 된다는 거죠. 아하, 그러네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외부에 프로펠러 같은 걸 달아서 선풍기로 쓴다거나, 아, 즉 이 부분을 우리가 사실상 전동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부분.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프로펠러를 달아 놓으면 지금 이 상황이 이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 구조가 이 전동기는 발전기하고 사실 동일한데, 그치? 여기에다가 바람을 이용해서 돌려주면 이쪽에서 부하를 일을 시키게 되는 거고요. 그치? 거꾸로 이렇게 전력을 이쪽이 역으로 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회전함으로써 전동기가 되는 그런 원리다, 그 얘기죠. 이제 우리는 이제 본격적으로 단순화된 그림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발전기하고 이제 전동기를 한번 비교해 보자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 전기자가 있고요. 계자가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이 전기자에다가, 그쵸, 밖에다가 프로펠러, 뭐 터빈, 수차 뭐 이런 걸 달아가지고 얘를 바람을 이용해서 일단 돌려봅시다. 그럼 얘가 돌아가겠죠. 그러면서 발전이 이루어지는 거지. 오, 불이 땡 들어오네. 자, 이렇게 단순화된 회로에 이제 익숙해져야 되고, 우리는 이미 공부를 했었죠. 그치? RF, 계자 저항, 여기 전기자 저항 RA, 그리고 유기기전력, 기전력 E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부하 쪽에서의 전압, 단자 전압 이거였죠. 그리고 아하, 여기에서 이제 기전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얘를 통해서 이제 IA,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가 나오겠죠. 여기에 나온 것을 가지고 왼쪽으로 IF 이쪽 갈라지겠지. 부하 전류 이렇게 둘이 갈라지면서 이런 것을 우리가 그동안 공부해왔고, 그때 여기에서는 이 값이 가장 큰 값이죠. 여기에서 만들어져서 뭔가 이렇게 소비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전압 강하 IARA와 그 다음 여기 단자 전압을 합한 것이 발전기의 유기기전력, 기전력이 될 것이다. 그랬었죠. 그리고 이때의 IA는 IF와 I로 갈라지면서, 그쵸? I와 IF의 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쭉쭉 이제 이해가 되죠. 그리고 그렇죠. 이때 유기기전력 E는 어떤 구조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쵸? P가 뭡니까? 극수, 얘는 도체수, 자속, 얘는 분당회전수죠. 분당회전수 large N이니까. 그리고 60A 병렬 회로수 A는 이렇게 해서 60A분의 P자판이 바로 오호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유기기전력이었고요. 그때 이 부분을 어떤 정해져 있잖아요. 기계적으로 정해져 있는 값이지. 뭐 극수라든가 도체수, 병렬 회로수는 뭐 우리가 중간중간에 바꾸는 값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이걸 상수 취급해서 K파이 N 이렇게도 나타낸다 그랬었죠. 자, 이제 전동기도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하 대신에 이번엔 이쪽에다가 건전지를 갖다 놓고, 자, 건전지를 여기다 딱 이제, 그쵸? 기전력을 가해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여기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그쵸? 우리가 자기장 내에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얘가 회전을 하게 되는 원리. 아, 이쪽으로, 그쵸? 전류를 주게 되면 얘가 회전하는 원리가 바로 전동기의 원리가 되고요. 오호, 여기에서도 그렇지. 동일한 구조니까 동일한 기호를 써야 되겠죠. 계자 저항 RF, 그 다음에 여기 전기자 저항 RA, 그 다음에 여기 입력되는 단자 전압 V가 여기에서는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값이 가장 큰 값이다. 이렇게 봐야지. 거꾸로. 여기에서는 발전기의 이 유기기전력 E가 바로 가장 큰 값이었지만 여기에서는 가장 큰 값이 얘고요. 오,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겠네요. 이 전기자 쪽으로도 들어가고, 그치? 예, 이쪽에서 전기자 쪽으로도 들어가고 계자 쪽으로도 들어가서 오호, 동일한 기호를 쓰되 이때도 역시 전류는 I가 가장 크겠죠. 그래서 일단 이 V에 의해서 이쪽 IARA의 전압 강하를 거치고, 그치? 그리고 이때 전기자 전류 여기에서도 사실 얘가 돌아가면서 기전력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이때의 기전력은 얘 V가 준 기전력의 방향과 사실 반대 방향으로 여기가 기전력이 생긴다. 그래서 이것을 역기전력이다. 여기에서는 역기전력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봅시다. 아하, 그래서 V는 여기에서의 전압 강하 당연히 일어나죠. IARA와 여기에 만들어지는 역기전력의 그러면 합으로, 오호, 여기에서는 E가 가장 컸기 때문에 E는 이거 플러스 IARA였죠. 근데 여기에서는 얘가 가장 크기 때문에 이거와, 그쵸, 역기전력의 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 얘기지. 그래서 뭐 이것은 변형에 불과하죠. 이걸 왼쪽으로 이항시킨 역기전력 E는 V-IARA. 아, 이게 발전기의 차이점, 발전기와 전동기의 차이점은 여기 얘는 V 플러스 IARA. 뭐 기억, 이건 여러분들 이해를 통해서 이끌어내야죠. 기억을 해야지. 그치? 얘는 이때 역기전력 E는 역시 V 마이너스 IARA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둬야 되고요. 또 마찬가지 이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아, 이게 가장 많은 전류 I니까 여기에서부터 계자 전류를 뺀 값이 여기도 IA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통해서 이끌어내야죠. 이때 이 역기전력 역시 구조적으로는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 구조적인 관점에서 여기 역기전력이 60A분의 P자판이었다고 하면 K파이 N 마찬가지죠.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60A분의 PZ 파이 N, P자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오호, 여기도 동일하게 K파이 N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별다른 것이 없네. 여기에서만, 그쵸? 아, 이 역기전력이 얘는 V-IARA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 전기자 전류는 I에서 IF를 뺀 것이다 정도. 다른 점이, 둘의 차이점이 그거라는 것을 기억을 해둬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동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관점은 뭡니까? 여러분들 전동기는 우리가 전기적인 이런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그렇죠? 힘으로 바꿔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상 회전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오호, 이때 오메가를 우리가 radian per sec, 그렇죠? 각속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렇게 전동기 에너지의 변환 관계는 전기적인 에너지를 주게 되면, 그렇죠? 기계적인 어떤 에너지, 기계적인 출력이 만들어지는 그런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토크가 중요한데요. 여기에서는 자, 일단 전기적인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P라고 할 수 있죠. 전력 P가, 아하, 얘는 VI, 그렇죠? 얼마만큼의 전압과 얼마만큼의 전류가 이 직류 전동기에 들어가냐. 그게 바로 P죠. 그거일 때 나오게 되는 기계적인 출력은 바로 얼마만의 속도로, 각속도로 회전하느냐 해서 이 타우, 그래서 이 그리스 문자 타우라고 하고요. 그리고 의미는 토크다. 이제 토크는 회전력 또는 뭐 돌림힘, 우리말로는 그렇게도 얘기하는데요. 아하, 여기 각속도와 토크의 곱이 기계적인 출력을 의미하는구나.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회전력이 굉장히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전동기에선 다루게 되는 개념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토크를 우리가 계산해낼 수 있다는 거죠. 얼마만의 힘, 회전력을 가지고 있느냐를 계산해낼 수 있는데, 이렇게 토크의 단위는 뉴턴 미터, 뉴턴은 뭐 힘이죠. 힘하고 거기에다가 그렇죠? 미터를 곱한 값이고요. 또는 킬로그램 미터. 그래서 1kg은 이제 9.8 뉴턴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뉴턴 미터일 때는 분당 회전수와 이렇게 자, 전력이 주어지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9.55 n분의 P 뉴턴미터고요. 그 다음에 킬로그램 미터를 단위로 할 때는 0.975 n분의 P 분당 회전수, 그 다음에 얘는 주어지는 전력이 되는 거죠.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이렇게 두 개의 값으로 단위는 뭐 뉴턴미터일 때는 얘를, 킬로그램 미터일 때는 얘를 써야 되는 결론을 이제 우리가 외워줘야 되는데 한번 이끌어내 보도록 합시다. 자,